안녕하세요, 여아지입니다. 잡소리 들린다면 죄송합니다. 오늘은 페어리돌 후기를 가져왔어요. 저번에 고냥이랑 종이구간 교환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뒷불 박스 같아요. 뒷불 박스는 굉장히 예뻐요. 반짝반짝 거리고. 열어볼게요. 와, 진짜 푸짐하게 주셨어요. 이 아이는 서비스 구간인가봐요. 요거는 구간이 아니라 관절 인형 같은데 예쁜 것 같네요. 유아관은 두고 여기 볼까요? 이게 뭘까요, 대체? 고래 피규어예요. 덤으로 주셨나봐요. 이 아이도 이건 뭘까요? 마지막에 까봅시다. 덤이라네요. 까보고 올게요. 뒷불 박스가 너무 커서 다른 데로 치우고 왔어요. 덤, 두 번째 덤, 세 번째 덤이네요. 첫 번째 덤부터 까볼게요. 이건 중요한 건가 봐요. 한 겹을 깠는데 계속 한 겹이 더 있네요. 까볼게요. <laughs> 여러분 까졌는데 제가 며칠 전에 아미 됐거든요. 근데 방탄이들 포토카드 보내주셨어요. 이것만 포카인지 모르겠는데 포카 같네요. 포카 보내주셨어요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런 거 살려 했는데 포카 보내주셨어요. 이거는 옆에다 두고. 아, 진짜 방탄이들. 요건 두 번째 덤이에요. 까줬는데 제가 아이스타를 좋아하거든요. 게임을 좀 좋아하는데 이거 그 소라 오리엔탈 그거 코디 보내주셨어요. 요것도 진짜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살라 했는데 쫄리다가 혼날 수도 있거든요. 아, 잡소리 죄송합니다. 세 번째 덤 까볼게요. 제가 지금 또 까줬는데요. 제가 아이에스타 이것도 살려 했거든요. 유니콘 사지 리본, 유니콘 사지 세트 보내주셨네요. 연두 건가? 연두 건가? 연두 거 같아요.
지금 다른 것도 꺼내볼게요. 요것도 덤으로 온 색연필인데 덤이 왜 이렇게 많이 왔는지 모르겠네요. 요게 한정 세일러문 타입이래요. 알록달록 예쁘죠? 케이스도 예뻐서 만족감 100%예요. 다음을 가져올게요. 마침 머리끈 필요했는데 머리끈 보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다음은 물품인데요. 이게 얘 전용이 스딩인데 얘 전용이 요거 세일러스 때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또 이 아이 걸 시킬 예정입니다. 지금 까줬어요. 에휴, 양손이 다 자유롭지가 않아서. 일단 세일러문 가발 뒷면은 이렇고요. 세일러문 치마, 세일러문 신발, 상의. 세일러문 팬분들 제가 너무 못 만들었죠? 죄송합니다. 흑유흑유. 제가 똥손이어서 그래요. 요것도 신발 한 짝. 개인적으로 신발의 퀄리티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. 대망의 아가를 보겠습니다. 물품은 저도 치워두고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져 있는데요. 이게 여기 화면에서 연분홍으로.